아!
No matter who you are, whatever you do, please don't try this at home.
가자! 흥민손! 저거 저거! 그렇지! Nice. 여기서 혹시 모른단 말이지. 이게 buff일 수가 있어.
놈들의 엄니를 가져오게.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정리합시다.
어쨌거나 이득이지.
공양한 나무가 쓰러지면 씨앗이 자랄 곳이 있지.
<laughs>
이번엔 이번엔 포기하겠다.
아, 진짜 기사 존나 많아 진짜. 아, 이번에도 기사 나오면 나 진짜 각오해라. 진짜 경고했다.
일, 이 단! 그 상대는 우석!
어. 아니, 동양성기사가 나오면 어떡해. C 기사가 나오면 어떡하냐. C 기사가 있어요. 안돼 솜이. 아, 설마 요밥이겠어?
Job's done.
아, 뭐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져. 아, 내가 무슨 유재석이냐고.
빛이 당신 우리가 소환한다. 네가 아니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사에 근데 이짜리가 하나 더 나오지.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딱 정리가 될까?
음,
이거를 하나 때리면은 삼, 칠에다가 이짜리가 세 개 나오고, 그럼 육이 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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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일 딱 된다.
마법보다 널 고르는
아, 바로 했어야 되는데. 아, 병신! 아, 진짜 왜 그래, 나? 아, 알았잖아. 보험마. 와! 아! 아! 아!
아, 이럴 거야 자꾸?
나 비운의 흑마법사여.
아, 지금 나와야 돼. 진짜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아, 애 다 모았다. 아, 빨리 줘야 돼. 아, 씨.
완벽한 다시 태어나.
아, 지금 나오면 뭐하냐. 아, 지금 나오면 뭐하냐고. 아, 이십육 딜을 넣을 수 있는 게 없겠냐고. 어? 없어? 아직 안 나왔어?
나 카드가 비운의 흑마법사여.
어? 와, 안 나왔다. 안 나왔나 봐. 이거는 안 나와. 아, 내 거 줄게. 내 거 줄게.
너의 생각을 보여봐.
핏줄을 타고 흐르는 내 저주를 느껴.
이건 못할걸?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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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를 하고 다음 턴에도 애쉬폴로. 아, 핥지마. 어, 진짜 너 자꾸 책상 핥아. 그거 씨. 풀린 거 니 밥 하나도 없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싫어. <laughs> 아, 뭐야? 용합이 아니었어? 하! 하! 하!
하! 하! 태화 없죠? 신지 줘도 돼. 줘 그냥. 아니 주면 안 돼. 아 근데 다 싫었어요. 영구, 태화, 신지 중에 뭘 줘 그러면. 아 씨발! 하야! 체력 십! 스타트비야! 니, 니, 니졌다잉?
아주 훌륭한 작품이야.
이거 뭐냐? 어디서 저런 걸 박으려고? 어? 아, 하진 하나 있죠? 간다! 뭐야? 가자! 응, 요거 해야지. 대화 없죠? 대화 안 나오죠? 대화가 없네요. 대화 없죠? 대화 없죠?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아, 봤지? 아니야, 딜카드 없어, 딜카드 없어, 딜카드 없어. 딜카드 없어, 딜카드 없어. 영구영구 십이 딜이죠? 아, 체력 많이 남았죠? 아, 지랄하지 마. 없잖아. 아, 지랄하지 마.
빨리 정리하는데. 아니야. 요구사로님이 해주실 거야. 정리를 하든 뭘 하든
여긴 정말 놀라움이 가득한 곳이군요.
깔지만 마라. 필드 깔지만 마. 막 카드 쓰거나. 어 뭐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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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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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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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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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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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만 더! 그렇지! 아! 덥다. 덥네. 뭔 지는 게 당연해. 이 씨발 갑자기 개 어이없네.